심정지가 발생하고 오 분이 지나면 뇌에 산소가 공급되지 않아 치사율이 높아집니다.
이때 꼭 필요한 것, 바로 심폐소생술입니다. 성인의 심폐소생술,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환자의 어깨를 가볍게 치면서 반응을 확인합니다.
이후 주변 사람들에게 일일구에 신고를 부탁하고 자동 심장 충격기를 가져다 줄 것을 요청합니다.
그 다음 환자의 호흡을 확인합니다. 가슴 압박은 가슴 중앙인 가슴뼈 부위의 양쪽을 깍지 낀 상태로 손바닥 아래 부위만을 접촉시킵니다.
그리고 체중을 실어서 분당 백에서 백이십 회를 약 오 센티미터 깊이로 강하고 빠르게 눌러줍니다.
시술자의 어깨는 환자의 가슴뼈와 맞닿는 부위와 반드시 수직이 되도록 합니다.
환자가 의식을 회복하거나 일일구 구급대원이 도착할 때까지 반복해줍니다.
첫째, 환자의 반응을 확인하고 일일구에 신고와 자동 심장 충격기를 요청합니다. 둘째, 호흡을 확인합니다. 셋째, 분당 백에서 백이십 회, 약 오 센티미터 깊이로 가슴 압박을 시행합니다. 넷째, 팔꿈치를 굽히지 않도록 수직을 유지하며 반복합니다.